안녕하세요. 전직 은행원 출신 금융 크리에이터 개념있는희애씨 손희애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전직 은행원만 드릴 수 있는 팁 하나 드릴까요? 살다 보면 당장은 쓸 일은 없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적금이나 예금을 들기에는 좀 아까운 돈, 요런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그래서 아마 CMA, MMF, ETF 이런 상품들 갖고 계실 텐데요. 어? 설마 혹시 처음 들으신다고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단기간에 돈을 굴리는 방법, 오늘 제가 핵심을 쏙쏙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가 단기간에 목돈을 두고 굴리려고 할 때 상품에서 필요한 조건이 뭘까요? 그렇죠. 입출금이 자유로워야겠죠. 여기에 높은 이자도 놓칠 수가 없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 제가 앞서서 얘기했던 씨엠에이랑 MMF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상품들은 사실 단기간에 목돈을 굴리는 데에 가장 유명한 아이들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방금 언급한 씨엠에이랑 엠엠에프는 일반 입출금 통장보다는 이자가 좀 더 높아요. 어, 그러면 이 통장은 대체 뭐길래 이렇게 이자를 많이 주는 걸까? 우리가 원리를 좀 알아야겠죠. CMA 통장은 증권사의 입출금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우리가 이 통장을 통해서 자금 관리를 쉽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통장에 넣어두면 우리가 따로 신경을 쓸 필요도 없이 비교적 안전한 국공채에다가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우린 이자를 쏠쏠하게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MMF. 엠엠에프도 씨엠에이랑 거의 비슷한데요. 여기서 F가 들어갔으니까 혹시 눈치채신 분들 계신가요? 맞아요. 펀드입니다. 단기 자금을 비교적 안전하게 굴릴 수 있는 펀드인데요. 이 MMF 같은 경우에는 은행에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씨엠에이보다는 조금 더 접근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아, 근데 제가 투자 상품이라고 말씀드렸던가요? 씨엠에이랑 엠엠에프는 투자 상품이에요. 그래서 그냥 입출금 통장보다는 사실 솔직하게 원금 손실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요. 어? 그렇다고 해서 실망하실 것은 없습니다. 제가 위험하다면 여러분께 추천도 드리지 않았겠죠. 엠엠에프랑 씨엠에이는 단기에 비교적 안전한 자산에만 투자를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한때는 씨엠에이랑 엠엠에프를 증권사라는 배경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달라요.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CMA 통장으로는 체크카드를 만들 수 있다라는 특징을 꼽을 수가 있을 텐데요. 우리가 체크카드는 이미 굉장히 접근성이 좋잖아요. 그래서 씨엠에이에 체크카드 만드셔서 연결을 하시면 비교적 손쉽게 입출금도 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씨엠에이는 체크카드를 활용해서 그때그때 입출금을 자유롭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상품이겠죠. 반면에 엠엠에프는 나는 필요한 돈만 딱 찾아서 계획성 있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합니다. 웬만하면 당일에 돈을 찾으실 수 있지만 금액대가 커지거나 혹은 밤 혹은 주말일 때에는 입출금이 자유롭지 않기 때문인데요. 나는 단기 자금을 묶어놨지만 조금 더 편하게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씨엠에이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근데 씨엠에이랑 엠엠에프를 그냥 단기에 돈을 넣어두기만 하기엔 좀 아까워요. 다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추천드리자면 바로 비상금 통장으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비상금 통장이라 하면 내가 생활비에서 남은 돈을 넣어두거나 혹은 생활비의 몇 배 정도를 비상시에 쓰기 위해서 넣어두는 통장, 우리는 비상금 통장이라고 부르는데요. 보통은 나의 생활비의 뭐 세 배, 많게는 여섯 배까지 넣어두라고 하는데 백만 원에 세 배 하면 삼백만 원이고 백만 원에 여섯 배 하면 육백만 원이잖아요. 이것도 꽤 적지 않은 돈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현명하게 굴릴 수 있는 상품을 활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바로 이럴 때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CMA 통장이랑 엠엠에프를 활용하시면 입출금 통장보다는 조금 더 목돈을 굴리면서 이자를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하겠죠. 아, 근데 혹시 파킹 통장도 들어보셨어요? 이 파킹 통장은 파킹! 맞아요. 차를 주차하듯이 잠시 목돈을 둘 수 있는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씨엠에이랑 MMF 통장은 투자성 상품이라고 했잖아요. 반면에 이 파킹 통장은 그냥 이자를 많이 주는 입출금 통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가 좋다? 그렇죠. 원금 손실이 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안심하고 넣어둘 수 있는 통장입니다. 그리고 입출금 통장이니까 당연히 체크카드 발행도 가능하겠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제가 또 은행원 출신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거 되게 많이 모르시는데 일 금융권이랑 이 금융권 정확하게 구분할 줄 아시나요? 일 금융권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은행들, 시중은행들, 특수은행들을 전부 다 일 금융권이라고 부르고요. 일 금융권이 아닌 금융권들은 우리가 정확하게는 비은행 금융권이라고 부르고 저축은행, 카드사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 금융권이라고 통칭해서 불러요. 특히나 이 금융권 쪽에 파킹 통장이 많은데요. 어, 강사님 혹시 이금융권이니까 이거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요렇게 의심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금융권이라고 해서 무조건 상품을 피할 것이 아니라 예금자 보호 가입 여부를 보시면 좋습니다. 이금융권 중에서도 파킹 통장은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천만 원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여부를 한 번 더 똑똑 돌다리 두드려보고 건너시면 더 안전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제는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서 통장을 어떻게 선택하면 좋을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선생님, 저는 이자가 매일 쌓이는 거 보고 싶고요. 그리고 나중에 주식 투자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체크카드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CMA 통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반면에 선생님, 저는 체크카드는 필요 없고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국공채에 투자하는 통장이 조금 더 관심이 갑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MMF 통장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원금 손실은 없이 체크카드도 누리고 싶다, 일석이조의 혜택 누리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파킹 통장이라고 부르는 고금리 입출금 통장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이용하고 계신 주거래 은행에 있는 각각의 상품들을 활용하시면 또 혜택도 더 챙겨가실 수가 있으시니까 상품 설명서 꼼꼼하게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마음에 쏙 드는 상품 하나 고르셨나요? 자, 이제는 이 통장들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운용할 수 있을지 삼 계명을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금 계획을 세워라. 우리가 단기 자금 운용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만약에 조금 더 긴 시간에 더 많은 목돈을 저축할 예정이라면 차라리 정기 적금이나 정기 예금을 활용하시거나 혹은 장기적으로 ETF 상품에 투자를 하시는 등 다른 방향으로 운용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우리는 언제 쓸지 모르는 비상금 혹은 비교적 짧은 기간에 적은 돈을 굴릴 수 있는 상품으로 알아본 것이기 때문에 내가 자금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계획이 가장 먼저라는 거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 여기서 전직 은행원만 드릴 수 있는 팁 하나 드릴까요? 우리가 단기 자금 운용이라고 했으니까 단기라고 하면 저는 가장 먼저 한 달이 생각이 나는데요. 우리가 일 개월 정도 한 오백만 원 정도 쓰지 않을 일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은 어디에 넣으시겠어요? 저는 좀 보수적인 성향이라서 단 일 원도 잃고 싶지 않거든요. 우리가 정기예금, 정기적금이라고 하면 일 년짜리만 있을 것 같지만 정기예금은 일 개월짜리, 삼 개월짜리, 육 개월짜리 이렇게 비교적인 단기적인 기간도 설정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금리 자체는 높지 않지만 확실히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있으니까 저랑 비슷하시다면 정기예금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나와의 약속은 꼭 지켜라. 우리가 단기 자금 운용 얘기도 했지만 비상금 얘기도 했잖아요. 설명드렸던 CMA 통장, MMF 통장, 그리고 파킹 통장 세 가지는 비상금 통장으로 활용하기에도 너무너무 좋은데요. 이 이름, 비상금이라는 이름에 맞게 비상 상황에 활용하는 통장이라는 거, 그런 자금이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만약에 내가 돈을 모아놨다가 슬금슬금 나도 모르게 손을 대고 자꾸 돈을 뺏은다면 이 비상금 통장을 따로 만들고 내가 운용을 한 보람이 전혀 없는 거잖아요. 나는 이 돈은 반드시 비상 상황에 활용하겠다. 나와의 약속을 만들었다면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나에게 맞는 상품 찾는 연습하기. 오늘 제가 추천드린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서 가입을 하시고 운용을 하시다 보면 와, 강사님이 어떻게 이런 상품을 추천해줬지? 나도 너무 잘 맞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이거 나랑 너무 안 맞는데? 이거 뭐, 이, 이 통장 뭐야? 볼멘 소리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과정을 거치시다 보면 아, 이런 특성은 나에게 잘 맞고 이런 특성은 나에게 잘 맞지 않는구나 대충 가늠이 되실 거예요. 이런 과정 하나하나를 밟아가면서 나에게 맞는 저축 습관, 투자 성향을 찾으실 수 있으시니까 본인에게 잘 맞는 상품을 찾는 연습이다 생각하시고 과정들 밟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 하나하나 기억해 주신다면 단기 자금 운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금 계획을 세우실 때, 재테크를 하실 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우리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단기 자금 운용에는 트렌드는 존재하지만 나쁜 상품은 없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각 트렌드에 맞게 상품들은 달라지지만 또 여러분의 성향에 맞게 맞는 것, 맞지 않는 것 이렇게 나오기 마련이니까 여러분만의 재테크 길을 탄탄하게 다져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개념있는희애씨 손희애였습니다. 안녕!